Hi ladies. 안녕하세요 여러분. 샬롯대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그 썸 단계에서 연애까지 못 이어지는 여성분들을 위해서 이 비디오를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 많은 여성분들 즐겁게 썸을 타고 있다가 내가 조금 더 적극적이게 행동하는 순간 연락이 딱 끊긴 적 있으시지 않으신가요? 아니면 우리가 이렇게 연락을 주고받다가 내가 조금 더 적극적이게 다가가고 그리고 막 데이트 약속도 잡고 나는 잘못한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은데 갑자기 남성분의 어떤 반응이 조금 미적지근하거나 차가워진 경험 있으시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비디오는 바로 이러한 여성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남자가 갑자기 나에게 거리를 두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했어요. 그럼 한번 이제 들어보실래요? 바로 시작을 할게요. 갑자기 왜 이렇게 떠나갈까? 그것은 바로 첫 번째, 여러분들이 남성의 본능을 잘 이해하고 있으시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먼저 우리 남성들은요, Men are hunters. 남자들은 사냥꾼 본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런 말을 하잖아요. 결혼하고 나면 남자들 태도 확 바뀐다. 혹은 잡은 물고기에는 밥을 주지 않는다. 이런 말들이 정확하게 우리 남성들의 본능을 표현한 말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어느 정도 일리는 있어요. 그래서 남자들은 사냥꾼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 관계가 픽스되지 않고 또 아직 서로의 그런 감정 상태를 확인하지 못한 상태에서 막 이렇게 주도적으로 나가시면 남성분들은 감정이 이렇게 싹 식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남성들의 본능을 여러분들이 착각하셨기 때문입니다. Men are hunters. 남자들은 사냥꾼 기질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탁 내 마음을 이렇게 보여주는 것보다는요, 우리 여성성, 여자로서 보일 듯 말 듯, 그리고 남성이 어떻게 하는지를 보고 우리는 마음의 문을 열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첫 번째 이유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바로 여러분들의 낮은 자존감입니다. 이게 생뚱맞게 어떻게 자존감하고 연결이 되냐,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저의 target audience는 바로 결혼 적령기 남성 여성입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연애 관계를 볼 때 저의 개인적인 가치관으로는요, 우리가 연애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곧 내가 평생 함께 할 배우자를 찾는다라는 그러한 문장으로 제가 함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성분들이 아마 대부분 결혼 적령기에 결혼할 남자를 찾고 있는 그런 여성분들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남자, 여자 똑같습니다. 여자도 그렇고 남자도 그렇고 내가 배우자를 고를 때에는요, 나의 매력이 허용되는 그러한 풀 안에서 정말 최고의 남자를 고르는 거예요. 이것은 남성들도 똑같습니다. 남자들도 결혼할 여자를 찾는 그런 결혼 적령기에 있으신 우리 남성분들은요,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가장 지혜롭고 가장 자존감이 높고 또 현명한 여성을 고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성분들이 그러한 <clears throat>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가성비 여친? 혹은 아, 이 여자한테는 이만큼만 해줘도 되겠다. 뭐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네. 이러한 느낌을 주시게 되면 남성분들이 뭐야, 너무 쉽잖아. 이러면 뭔가 내가 더 나은 여자를 만날 수 있지 않을까? 혹은 우리 남성분들은요, 3초 내로 바로 결정이 됩니다. 여성분들을 딱 보자마자 3초 내로 아, 이 여성분과는 연애까지만. 이 여성분과는 잘하면 결혼까지는 갈 수 있겠다. 아, 이 여성분과는 아, 외모는 내 스타일인데 왠지 연애조차 하기 싫은 그런 여성이다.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최소한의 연애 초기 그리고 썸 단계에서 아무리 그 남성이 마음에 든다라고 하셔도 내 모든 자존감을 버리고 나 당신이 좋아요. 우리 한번 연애 진하게 해보고 결혼까지 한번 고려해 봅시다. 이렇게 나의 카드를 다 까는 것은 굉장히 자존심이 낮은 여성으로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연애 초기 그리고 썸 단계에서는 이 두 가지를 꼭 기억을 하십시오. 첫 번째, men are hunters. 그래서 남자들은 사냥꾼 본능이 있다. 그리고 두 번째, 여자들도 자기만의 기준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연애 초기 썸 단계에서 남성이 연락도 잘 안 하고 데이트 신청도 안 한다? 그러면 자존감이 높은 우리 건강한 여성성을 가지고 있는 우리 여성분들은 아, 뭐야? 이러면서 그냥 쳐냅니다. 근데 자존감이 많이 무너져 있고 이렇게 좀 자기 자신에 대해서 프라이드가 없고 자신감이 없는 여성분들은 왜 그러지? 이렇게 초조해하면서 또 남성분들을 닥달합니다. 이렇게 연애 초기에는 그 여성분들의 어떤 자존감 그런 레벨들도 볼 수 있는 중요한 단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억하십시오. 남자들은 3초 안에 딱 파악이 되기 때문에 남성들이 더 이상 연애 초기 썸 단계에서 연락을 하지 않거나 반응이 미지근하다면 그냥 그 상태로 let it go 하시고 다른 분들 찾아보는 것을 제가 권해드립니다. 아셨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Alright, bye!